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네, 이번에 교감할 아이의 이름은요, 랄라라고 합니다. 이름은 이번에는 랄라입니다. 견주께서 주신, 집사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만 깜돌이를 떠나보낸 슬픔에서 빠져나와서 기운내서 집사들과 함께하고 있는 여러 고양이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자고 전해주길 원하셨고요. 깜돌이의 빈자리로 계속 우울해하거나 슬퍼하거나 불안해한다면 오히려 깜돌이가 무척 슬퍼하고 안타까울 거라고요. 함께 힘내자는 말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질문보다는 요청의 말로 대부분 채워주신 것 같아요. 깜돌이는 바람으로, 공기로, 하늘과 구름으로 항상 우리와 함께 있음을 알기에 이제 더 이상 엄마는 슬퍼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엄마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엄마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랄라와의 시간을 너무 기대하고 소중하게 그 시간을 슬픔과 걱정으로 낭비하고 싶지 않다는 말, 기쁨과 행복함으로 채우고 싶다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왼쪽 눈에 눈물, 충혈 여러 가지 거 있네요. 9월 1일부터 여러 병원을 다니며 고생이 많았는데 지금 완전히 다 나은 것인지 아직 통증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 고양이 이름이 타로예요. 타로가 으르렁대고 싫다는데 왜 그렇게 끝까지 쫓으면서 귀찮게 하는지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 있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랄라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아주 가깝게 다가와서 인사를 저에게 건네고 있었습니다. 안녕, 나도 반가워 라고 전했습니다. 연민 그리고 애틋한 마음이 이 아이에겐 남아있어요. 위로가 필요하고요. 그것이 채워지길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깜돌이하고 아마 랄라하고 서로 꽤 많이 가까웠을 거예요. 깜돌이가 많이 랄라를 많이 쫓아다니고 괴롭히고 아마 장난도 많이 치고 그랬을 거예요. 집사가 남겨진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너의 이야기를 부탁해. 너의 마음을 듣는 것이 중요하니까 잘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이제 그만 마음속에서 깜돌이를 떠나보낸 슬픔에서 빠져나오길 바라셔. 기운내서 집사들과 함께 다른 고양이 친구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자는 말 전했습니다. 그럴수록 계속 같은 자리에 있게 돼요 라고 합니다. 나는 제자리에 있어요. 모두들 앞으로 가는 것 같은데 나는 아무리 걸어도 제자리에요 라고 합니다. 걱정 마. 집사도 너의 마음을 알고 랄라가 다시 걸어서 나아가길 옆에서 계속 기다려줄 거야 라고 전했습니다. 깜돌이의 빈자리로 계속 우울해하거나 슬퍼하고 불안하다면 오히려 깜돌이가 무척 슬프고 안타까워할 거야. 그러니까 힘내자는, 엄마가 힘내자 하셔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제가 깜돌이를 만나고 왔어 라고 전했어요. 아프지도 않았고 빛나고 있었다고요. 행복한 기억이 가득해서 표정도 너무나 좋았어 라고 전했습니다. 기쁨의 눈물 같은 눈망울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내가 전하는 말을 이 아이는 온전히 믿고 있었어요. 기뻐하고 눈물 짓고 있었습니다. 멀리 떠나 있지 않아. 항상 가까운 곳에 함께한다 했으니까 기운 내길 바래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는 깜돌이가 바람으로, 공기로, 하늘과 구름 등으로 항상 함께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 하셔. 이제 더 이상 슬퍼하지 않으셔. 진짜 괜찮으니까 엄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걱정하지 말라 하셔라고 전했습니다.
엄마도 이 이야기를 들었나요? 라고 묻습니다. 집사에게도 깐돌이 안부를 전해주었어. 그래서 집사도 이겨내고 있어 라고 전했습니다. 큰 눈이, 네, 랄라의 큰 눈이 천천히 깜빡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엄마는 지금 이 순간 그리고 앞으로의 랄라와의 시간이 너무 기대된다 하셔 소중하고 그 시간을 더 이상 슬픔과 걱정으로 낭비하고 싶지 않다 하셔 기쁨 그리고 행복함으로 가득 채우고 싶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잘 들었을까? 라고 물었는데요. 네 라고 합니다. 긴 한숨을 들여 마십니다. 그래, 그렇게 천천히 마음을 잡으면 돼. 아직 더 사랑하고 함께할 집사들이 아직 옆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라고 전했습니다. 알려줘서 고마워요 라고 합니다. 왼쪽 눈의 증상 9월 1일부터 여러 병원 다니고 고생이 많았는데 다 나은 것일까? 아니면 아직 통증이 있니? 불편하니? 라고 물었습니다. 건조한 것 말고는 괜찮아요 라고 합니다. 네, 건조한 것 말고는 괜찮다라고 합니다. 고양이도 눈물 같은 거 넣어주나요? 그런 걸 넣어주는지는 모르겠네. 조금 건조한 것 말고는 괜찮다라고 합니다. 엄마 고양이, 네, 타로가 으르렁대고 싫다는데 왜 그렇게 끝까지 쫓으면서 귀찮게 하는 이유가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받아주는 건 타로뿐이니까요. 다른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그럼 반대로 타로가 널 쫓아다니면서 귀찮게 하면 어떨 것 같아? 라고 물었어요. 왜요? 라고 합니다. 그럼 너는 무슨 이유로 타로를 귀찮게 하니? 라고 물었어요. 그건 매번 다른 이유인데 라고 합니다. 좋아서 그럴 때도 있어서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하나의 특정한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좋아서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보기에요. 우리가 보기에 암만 양보해서 봐도 분명히 괴롭히는 건데 라고, 저건 장난이 아니라 좋아하는 걸 넘어선 괴롭힘인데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좋아서 그럴 때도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서 그럴 때도 있대요. 매번 이유가 다르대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집사들에게 항상 무한한 사랑 그리고 기쁨을 나눠주어서 너무 고맙고 랄라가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란다 하셔라고 전했습니다. 예쁘게 식빵 자세로 쉬고 있어요. 편안함이 천천히 온몸으로 채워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었습니다. 정말 말로써 아이들을 위로와 사랑을 전해받는구나 하는, 그런 것을 보고 있었어요. 항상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네, 모두 알아채고 이 아이들은 느껴지니까요. 마지막 남겨준 이 요청의 말을 이 아이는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랄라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